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남 창수입니다. 오늘은 그 어떤 핸들보다 각도 조절이 간편한 스몰리그 사이드 핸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모델명은 SR3260이에요. 어쨌든 이렇게 박스에 들어서 오거든요. 언박싱 먼저 진행을 해볼게요. 박스는 이중 포장이 돼서 들어오는데 이 겉에 커버를 벗겨냅니다. 그리고 안에 있는 본 박스를 열어보면 짠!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어요. 구성품 이게 다예요. 이렇게 나토 레일 들어있고요. 그리고 사이드 핸들 본체가 들어있습니다. 사실 써보고 다시 포장해서 <laughs> 언박싱 찍는 거예요. 어쨌든 와, 상당히 멋있는 핸들이죠. 자, 일단 핸들의 사이즈가 은근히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높이는 한 11cm 이 정도 되고 폭은 대략 한 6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토 레일 닿는 부분과 이쪽 끝선을 한번 재보면 한 7.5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이드 핸들 치고는 꽤 큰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거를 한 손에 이렇게 쫙 쥐었을 때 그립감이 아주 쫀쫀하고 좋습니다. 오. 지금 이쪽 면이 손바닥이 닿는 부분이고 여기가 손가락이 닿는 부분인데 보시면 이렇게 움푹 인체 공학적으로 파여 있는 모습 보이시죠? 여기 손가락 부분뿐만 아니라 이 손바닥이 닿는 부분도 이쪽이 이렇게 움푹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손을 이렇게 넣었을 때 여기 있죠? 여기가 요 파인데 이쪽에 이렇게 싹 닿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 첫 번째 튀어나온데 여기에 검지가 위치하게 되고 요 아랫부분 이쪽에 나머지 세 손가락이 위치하게 됩니다. 한번 잘 보세요. 쫙 닫고 검지 위치하고 나머지 세 손가락 여기에. 그립감 진짜 죽여줍니다. 이 아랫부분에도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 가지고 이 밑에 있는 손가락 세 개가 밑으로 빠지는 거를 방지해줘요. 그리고 이쪽이 좀 폭이 있기 때문에 딱 잡았을 때 잡자마자 안정감이 진짜 끝내줍니다. 일단 그립감만 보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제 이 핸들을 설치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당연히 카메라 본체에는 바로 설치가 안 되고요. 여러분들 사용하시는 케이지 하나 있어야 되고 이게 왼쪽에 설치하도록 나온 제품이에요. 그래서 왼쪽에 보시면 HDMI 클램프 있고 그 아래쪽에 지금 구멍들이 송송송 뚫려 있죠. 4분의 1인치. 여기에 우선 나토 레일을 설치해 줄 겁니다. 요 HDMI 클램프 피해서. 자, 지금 보시면 HDMI 클램프 피해서 이 아래쪽에다가 나사 두 개를 결합을 해줬어요. 이 나사는 꼭 두 개를 다 설치를 해 주셔야 돼요. 하나만 하시면 뒤틀리거나 밀립니다. 자, 그러면 이 나토 레일에다가 이 사이드 핸들 이 부분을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이 레버를 돌려서 단단히 쪼아주세요. 그러면 벌써 설치 끝. 근데 지금 각도가 이상하죠? 바로 바꿔볼까요?
오, 오, 오. <laughs> 이렇게 쉽게 각도가 바뀌는 핸들 보셨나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이 스몰리그 SR3260 사이드 핸들이 어떻게 이렇게 쉽게 각도를 순식간에 바꾸고 고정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사이드 핸들 안쪽에 보시면 이 레버 보이시죠? 이 레버가 이렇게 그립을 쥐었을 때 엄지손가락이 위치하게 돼요. 그래서 이 엄지손가락으로 누르면 이 레버가 아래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이렇게 눌리게 되는 방식인데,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아래로 누르고 돌리고 놔두면 고정, 다시 엄지손가락으로 누르고 돌리고 놔두면 고정. 진짜 너무 끝내주지 않아요 이거? 이야, 이렇게 편한 거 진짜 처음 봤어요. 진짜 각도를 바꾸는 게 1초면 끝납니다. 1초. 제가 이걸 분리해서 좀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레버가 이쪽에 있죠? 요거를 엄지손가락으로 누르는 거예요. 그러면 요게 이렇게 돌아가요. 그런데 이 얇은 부분이 돌아가는 게 아니고요. 이 핸들 안쪽에 보면 이쪽에 동그라미 큰 거 보이시죠? 여기, 여기, 요거, 요거, 요거. 여기가 이렇게 돌아가는 형태입니다. 요 안쪽이. 그래서 이 레버를 누르고 각도를 돌린 다음에 고정되는 그 악력이 아주 단단해요. 진짜 사람의 힘으로 꽉 온 힘을 다해도 이 고정이 풀리지가 않습니다. 이 핸들을 분해해서 이 안쪽을 보고 싶은데 차마 그렇게까지 못하겠어요. 핸들이 있으면 카메라 파지가 편해지고 없을 때보다 보다 더 안정적으로 handheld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handheld에 익숙하신 분들이라면 장비의 도움이 필요 없을 수도 있지만 이런 핸들이 있다면 촬영이 더욱 편리한 건 사실이에요. 그리고 이 스몰리그의 헤드는 각도 조절이 매우 간편하기 때문에 정면을 찍다가 아래를 찍을 때 원래라면 팔목이 이런 식으로 꺾이겠죠. 그런데 이 스몰리그의 헤드는 각도 조절이 매우 쉽기 때문에 정면을 찍다가 이렇게 각도를 바로 틀어서 아래를 이렇게 편하게 찍을 수 있고, 다시 정면을 찍으려면 다시 각도 바꿔서 정면 찍으시면 되고, 또 반대로 정면을 찍다가 위쪽을 찍을 일이 있으면 각도를 올려서 이렇게 찍으시면 되고, 정면을 찍고 아래를 찍고 다시 정면을 찍고 다시 위에를 찍고 어떤 앵글이든 이 손목에 부담이 안 가면서 매우 편리하게 촬영을 할 수 있다는 게 이 스몰리그 SR3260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자, handheld 뿐만 아니라 삼각대에 카메라를 올리고 사용을 할 때도 틸트와 패닝을 좀 더 수월하게 무빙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영상 촬영 초보자분들에게 스몰리그 세트를 추천해 드리려고 하는데, 며칠 전 제가 리뷰했던 스몰리그 비디오 삼각대, 그리고 지금 리뷰하는 이 핸들, 그리고 스몰리그 hot shoe형 모니터 마운트로 세트를 구성해서 촬영하신다면 좀 더 나은 결과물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스몰리그 삼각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나온 아주 따끈따끈한 신제품이고 또 아주 착한 가격에 편의성이 너무 좋게 나왔기 때문에 강력 추천드리고, 이 핸들 또한 각도 조절이 너무 쉽고 그립감도 좋아서 추천드립니다. 또 여기에 케이지 위에 모니터를 쓰신다면 같은 스몰리그 제품인 모니터 마운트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하시면 초보자를 위한 세트 완성이에요. 자, 촬영을 하시다 보면 삼각대에 거치해서 촬영을 하시다가 분명히 handheld로 전환해서 찍을 상황이 와요. 그럴 때 바로 탈착을 해가지고 이 핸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편하게 좀 더 안정적으로 촬영을 할 수가 있는 세팅입니다. 이게 끝이 아니에요. 스몰리그 하면은 확장성이죠. 핸들의 상단을 보시면 hot shoe가 들어가 있고 8분의 3인치 나사홀 하나, 4분의 1인치 나사홀 4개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핸들에 있는 hot shoe를 이용해서 이쪽에 마이크를 거치할 수도 있겠고, 또는 나사홀을 이용해서 조명이나 다른 추가 액세서리도 운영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스트랩 홀이 있습니다. 이 스트랩 홀에다가 스몰리그 핸드 스트랩을 장착을 하시면 좀 더 안전하게 이 핸들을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역시나 핸들 아래쪽에는 육각 렌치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사이즈의 육각 렌치고요. 사용 중에 분실하지 말라고 자석 형태로 고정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핸들을 장착한 상태로 카메라를 잠시 놓았을 때 핸들 때문에 이렇게 기울게 두는 게 불편하신 분들 있으시죠? 걱정 마세요. 이 핸들은 1초면 각도를 바꿀 수 있습니다. 어때요? 참 쉽죠? 오늘 리뷰한 스몰리그 SR3260 핸들 강력 추천드리고, 스몰리그 제품을 하나 사면 멈출 수가 없어요. 초보자분들은 좀 전에 제가 소개해드린 초보자 세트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